안녕하세요. 집소식입니다. 남양주시에서 영구임대주택 입주자를 모집합니다. 이번 모집 공고는 경기도 주택도시공사 지에이치에서 나온 공고구요. 주택 위치 남양주 다산동에 위치하고 있으며 주택의 이름은 다산 메트로 삼 단지 아파트입니다. 국민임대와 영구임대가 혼합된 아파트고요. 가장 가까운 지하철역 다산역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초역세권이고요. 다산역을 이용하실 경우 강남까지 진입이 한 번에 가능하십니다. 이번 모집 면적은 이십육 타입입니다. 평수로 환산할 경우에 약 칠 점 팔 평 생각하시면 됩니다. 보증금과 월세의 경우 최고 취약계층 가군과 일반 취약계층 나군으로 나뉘게 됩니다. 가군에 해당하시는 분들은 생계, 의료급여 수급자, 지원대상 한부모 가족 등이 해당하시고요. 먼저 가군의 경우 보증금 이백오십구만 원에 월세 오만 천 원, 보증금을 최대한 높이시면 구백오십구만 원까지 가능하고 이때 월세는 삼만 삼천 원, 보증금 여유가 없으신 분들은 최대한 줄이시면 백오십구만 원까지 가능하고 이때 월세 오만 사천 원입니다. 일반 취약계층 나군의 경우 기본 보증금 천오백만 원에 월세 십일만 원, 가군과 나군의 차이가 확실히 많이 나죠. 이번 모집 다음 점수의 합으로 입주자를 뽑게 됩니다. 남양주시의 거주 기간에 따라 최대 오 점, 신청자분의 나이에 따라 최대 삼 점, 무주택 세대 구성원 수에 따라 최대 이 점, 장애 등급에 따라 최대 삼 점, 수급권자 또는 차상위 계층에게 이 점이 부여됩니다. 순위가 같다면 다음과 같은 방식으로 입주자를 뽑게 되는데요. 점수의 합산, 남양주 전입일자가 오래된 분, 세대 구성원 수가 많은 분, 신청자분의 나이가 많은 순서, 일 세 이하의 자녀가 있는 사람 추첨으로 진행됩니다. 다음은 일정입니다. 모집 공고는 사월 구일 날 났고요. 신청 기간은 사월 이십이일 월요일부터 사월 이십사일 수요일까지. 영구임대 주택이니만큼 인터넷 신청은 불가능하고 현장 접수만 가능하십니다. 다산 메트로 삼 단지 임대센터에서 가능하시고 당첨자 발표는 팔월 이십칠일, 계약은 구월 중 개별적으로 통보가 갑니다. 이상으로 경기도 주택도시공사에서 나온 다산 메트로 삼 단지 영구임대주택 모집공고 알아봤고요. 모집공고 전체 내용은 댓글과 더보기란 집소식 앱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